안녕하세요. 김성진 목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언제 어디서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한결같이 진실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고난주간에 계속 마태복음 묵상합니다. 어제는 예수님을 향한 로마 군인들의 가식적인 연극 무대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 가식의 모습은 가룟 유다부터 시작해서 대제사장 일당들, 본디오 빌라도, 그리고 로마 군인들에 이르기까지 지금까지 우리 예수님을 죄인으로 넘겨주고 있는 모든 이들 안에서 찾아볼 수 있는 정말 우리가 주의해야 할 그런 모습이었죠. 그러기에 결코 이런 가식적인 모습으로 이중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크리스찬 아니라 그렇게 진실된 제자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는 가짜 크리스찬이 절대 아니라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가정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또 세상 속에서도 한결같이 진실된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어제 우리가 봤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결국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 이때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 대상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하시는 말씀들이 쭉 있고요. 그리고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들이 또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하시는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본문 46절 말씀이죠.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 말씀은요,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참 하나님이시자 또한 참 인간이심을 그대로 드러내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결코 인간적인 고통을 느끼지 못하셨던 분이 아니라 이 극한의 심한 십자가 고통 속에서 지금 하나님께 울부짖고 있는 이것은 우리 예수님의 인간적인 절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심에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축복의 근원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원래는 결코 버림받으실 수 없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께서 버림을 받으셔야지만이, 저주를 받으셔야지만이, 고통을 당하셔야지만이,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악을 다 떠안으시고 대신 죽으셔야지만이 주의 자녀들이, 우리들이 끝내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짐을 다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오늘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을 지금 당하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의 인간적인 절규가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본문과 마가복음 본문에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하셨다는 말씀을 이 말씀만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50절 말씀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영혼이 떠나시기 직전에 또 한 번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누가복음에 가보니까 그 말씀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말씀을 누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면 이래요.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그러니 예수님의 이 두 말씀을 연결시켜 보면요. 먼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십자가의 그 고통 속에서 인간적인 절규를 하시다가 그러나 끝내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으로 십자가를 마무리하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두 말씀을 연결해서 함께 묵상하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리는 그 마지막 기도의 내용이 바로 오버랩이 됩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 말씀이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우리 대신 모든 죄짐을 지시고 고통 중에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예수님의 인간적인 절규에는 그러나 그저 절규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십자가의 잔이 그저 옆으로 지나가기만을 바라시는 게 아니라 결국 이 모든 것을 다 아버지의 뜻에 아버지의 손에 맡기는 그런 순종이 우리 주님께는 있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우리 성도들 역시도 결코 절규만 하다가 끝나는 삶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고요. 끝내는 내 모든 것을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손에 다 맡길 줄 아는 그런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십자가 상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요, 또 그 아래에 있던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들도 분명 있습니다. 뭐 그 옆에 십자가에 달려있는 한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신 말씀도 있겠고요. 또 다 이루었다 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도 있지만 십자가 아래에 있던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하시는 말씀을 하나 살펴보면요. 요한복음 19장 26절 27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걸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 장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하고 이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이렇게 엮어주시는 그런 장면이죠. 어머니 마리아에게는 Here's your son. 여기 요한이 이제 당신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애제자 요한에게는 Here's your mother. 여기 너희 어머니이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후 이 둘의 관계는 마치 실제 어머니를 아들이 모시고 살아가는 것처럼 요한이 자기 집에다가 마리아를 모시고 이제 새로운 가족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 말씀은요, 물론 어머니 마리아를 십자가 상에서까지도 끝까지 생각해 주시고 봉양하시려는 어머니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가득 담긴 부분이 맞지만, 그러나 이 둘뿐만이 아니라요. 마리아와 요한뿐만이 아니라 이제 십자가 아래에 남겨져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시는 것으로 그렇게 다가옵니다. 이제 예수 십자가 이후에는요, 우리가 더 이상은 혈육으로 이어지는 가족만 이루며 살아가는 게 절대 아니지요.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같은 형제요, 자매요, 부모요, 자식이기에 우리 서로가 Here's your son, here's your mother, here's your sister, here's your brother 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새로운 가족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함께 서로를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가족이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시는 부분을 토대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지 두 가지로 살펴봤습니다.
먼저는 결코 절규만 하다가 끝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우리도 끝내는 내 모든 것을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손에 다 맡길 줄 아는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이제는 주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같은 형제요, 자매요, 부모요, 자식이기에 함께 서로를 섬기며 사랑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또 이렇게 끝까지 그리스도를 제대로 본받아 말씀 따라가는 이 시대 진정한 주의 제자들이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자녀 삼아 주시고 이 세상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고귀한 이름 하나 붙잡고 주님 나라 이룰 수 있도록 은혜 주시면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끝까지 주님만 제대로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 되길 소망합니다. 결코 절규만 하다가 끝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우리도 끝내는 내 모든 것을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손에 맡길 줄 아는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이제는 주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같은 형제, 자매, 부모, 자식이기에 함께 서로를 섬기며 사랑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전히 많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악된 저희들이지만 주께서 말씀으로 늘 다듬어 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길을 말씀 따라 믿음으로 끝까지 걸어 올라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고 진리의 성령으로 동행하여 주옵소서. 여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영원히 신실하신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